예림아, 놀자. 예림TV.
재주꾼 오형제. 혹시 큰손이를 알고 있니? 큰손이는 손이 아주 크고 힘도 아주 세. 큰 손으로 넓은 밭을 눈 깜짝할 새에 북북 갈아엎지. 큰손이는 깊은 산골에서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살았어. 하루는 큰손이가 세상 구경을 떠나기로 결심했어.
좀 더 넓은 세상을 보고 듣고 배워서 돌아오겠습니다.
큰손이는 씩씩한 목소리로 할아버지 할머니께 인사를 하고 길을 나섰어. 얼마쯤 갔을까? 나무가 휘청휘청 흔들리는 게 보였어. 나무 아래에서 잠든 아이의 콧바람 때문이었지.
안녕, 난 큰손이야. 내 콧바람 정말 멋진데.
그 아이는 큰손이의 손을 보고는 씩 웃었어.
난 콧김이야. 좁은 마을을 떠나 세상 구경을 나왔지.
둘은 당장 죽이 맞아 함께 세상 구경을 떠났어. 얼마쯤 가자 거대한 강이 둘 앞을 가로막았어.
아이코, 이게 무슨 냄새야? 강에서 왜 지린내가 나지?
코끼미는 얼른 코를 틀어막았어. 자세히 보니 한 아이가 산꼭대기에서 좌일좌일 오줌을 누고 있는 거야. 오줌을 다 싼 아이가 바지춤을 추켜 올리며 말했어.
난 오줌인데 세상 구경 나왔다.
오줌이도 죽이 맞아 함께 세상 구경을 떠나기로 했어. 셋이서 한참을 걸어가는데 땅 위로 거대한 배가 스르릉 스르릉 지나가는 게 보였어. 가만 살펴보니 웬 아이가 옷고름에 배를 달고 오고 있는 거야.
안녕, 난 배돌이라고 해. 너희도 세상 구경 나왔니?
큰손이가 대답을 하려는데 벼랑간 땅이 쿵쿵 울리더니 커다란 무쇠 신발을 신은 아이가 뛰어왔어.
안녕, 난 무쇠발이라고 해. 너희들 세상 구경 다닌다면서 나도 끼워주라.
그렇게 만난 5명은 함께 세상 구경을 떠났어. 어느덧 해가 지자 다섯은 아늑해 보이는 동굴로 들어갔지.
모닥불을 피워놓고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큰손이가 말했어.
이렇게 죽이 잘 맞는데 우리 다섯이서 의형제를 맺지 않을래?
다들 좋다고 외치는데 동굴 깊숙한 곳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어.
너희도 오형제, 우리도 오형제, 형제들끼리 내기하자. 너희가 이기면 살고 우리가 이기면 너희를 잡아먹겠다. 어흥.
재주꾼 오형제와 호랑이들은 날이 새면 내기를 하기로 했어.
어흥. 첫 번째 내기는 나무 많이 하기다. 너희가 지면 모두 우리 밥이 될 줄 알아라.
호랑이들은 부지런히 도끼로 나무를 쿵쿵 찍었어. 큰손이가 희죽희죽 웃으며 말했어.
이건 나 혼자 해도 되니까 너희들은 보고만 있어라.
큰손이는 커다란 손으로 나무들을 휙휙 뽑았어. 결국 큰손이는 호랑이들보다 훨씬 더 많은 나무를 했어. 내기에 진 호랑이들은 너무 분해 으드득 으드득 이를 갈았지. 두 번째 내기는 둑 높이 쌓기였어.
우린 위쪽, 너희는 아래쪽에 둑을 높이 쌓는 거다. 우리가 둑을 터뜨렸을 때 물이 넘치면 너희는 우리 밥이다. 어흥.
호랑이들은 그렇게 말하고는 음흉하게 웃었어. 배돌이가 큰손이에게 말했어.
이번에는 우리 차례다. 넌 저기 가서 쉬어라.
호랑이들은 열심히 돌을 쌓은 다음 둑을 터뜨렸어. 물은 콸콸 흘러넘쳐 재주꾼 오형제의 둑을 넘으려고 했지. 상황을 알아차린 큰손이가 돌들을 휙휙 집어던져 물을 막았어. 결국 두 번째 내기도 재주꾼 오형제가 이겼어. 연거푸 두 번이나 내기에 진 호랑이들은 분해서 어흥 어흥 고함을 질러댔어.
마지막 내기를 하자. 이번에는 나무단 쌓기다. 우리가 나무를 던질 테니 너희들이 쌓는 거다.
호랑이들은 마구잡이로 나무를 던져댔어. 하지만 재주꾼 오형제는 척척 받아서 높이 쌓아 올렸어. 시간이 흘러 까마득히 높은 나무단이 만들어졌어. 호랑이들은 지쳐 쓰러졌고 재주꾼 오형제는 만세를 불렀어. 마지막 내기에도 진 호랑이들은 화가 나서 나무단에 불을 질렀어.
요 녀석들 어떠냐? 너흰 이제 꼼짝없이 죽은 목숨이다.
호랑이들의 으름장에도 재주꾼 오형제는 하하하 웃었어. 왜냐하면 오줌이가 콸콸콸 오줌을 넣었기 때문이지. 불은 푸시시 쉽게 꺼졌고 호랑이들은 오줌강에서 허우적댔어. 재주꾼 오형제는 배돌이의 배에 모두 올라탔어. 코끼미가 휘잉 콧바람을 불자 오줌강이 꽝꽝 얼어붙었어. 무쇠발이는 무쇠발로 호랑이들을 쿵쿵 내리치며 혼내주었어. 재주꾼 오형제는 다시 힘차게 세상 구경을 떠났어. 어떤 모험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궁금해하면서 말이야.
유튜브에서 예림TV를 검색해주세요.